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아카데미 아재입니다. 오늘은 요즘 가끔 제가 우리 국내 기술진들이, 연구진들이 개발하는 인공지능 tool 연구 성과를 소개하면서 굉장히 기쁩니다. 오늘은 네이버에서 개발한 탁월한 segmentation tool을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멋있잖아요. 다 올백으로 예, 한국 사람의 이름이 이렇게 딱 나와 있습니다. 예, 유준상 씨도 있네요. 연예인하고 동명이인이신. 그리고 저하고 성이 같은 정씨분 성함을 가지신 분이 두 분이나 있으니까 괜히 제가 자랑스럽네요. 여기에서 Hugging Face에 있는 데모 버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설명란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체험을 해 보시고요. 우선 이 기술이 의의는 그렇습니다. 제가 이 기술을 아주 이런 기술에 대해서 제가 전문적인 지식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기술의 핵심 가치와 기존 기술에 비해서 장단점을 GPT에다가 분석을 해달라 그래서 링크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이 zero-shot image matting, 그러니까 최첨단 무교정 이미지 매칭 모델로 세부적이고 높은 정밀도의 마스크를 생성하는 이 주요 가치입니다. 이 기존의 Segment Anything은 이 SAM이죠. 메타에서 개발했던 이 SAM 기술은 zero-shot segmentation 모델은 뛰어난 기능을 보이나 정밀한 마스크 생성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게 Stable Diffusion에서도 사용해보고 오랫동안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소위 말해서 누끼 따기라고 하기도 하고 또 segmentation과 약간의 차이는 있는 개념인데 이 zero-shot segmentation 모델이 정밀하지가 못하고 이렇게 약간 상업적으로 이용하기에는 포토샵을 가지고 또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논문에서 보신 이 작업은 이 기술 개발은 미세한 매트를 생성을 합니다. 미세한 매트를 한번 나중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야, 이 정도냐라고 놀라실 텐데요. 프롬프트 인식주의 메커니즘, Mask2Former에서 영감을 받은 프롬프트 인식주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사용자 지시 영역에 더욱 집중하여 정확도를 보입니다. 높입니다. SAM 대비해서 10ms가 증가했고 그 다음에 다양한 활용 가능성, 이미지 inpainting, 3D object의 분할, 의료 영상의 세분화 등 다양한 downstream 작업에 유용합니다. 단점은 이제 학습의 복잡성인데 이거는 우리 이용자 입장에서는 뭐 불편할 게 없죠. 이 네이버의 연구진들이 학습은 잘 시켜 놓을 테니까 우리는 이용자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정도의 정밀도면 복잡한 편집 툴, 포토샵 같은 것이 거의 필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주 미세한 나무가지 등도 거의 완벽하게 segmentation 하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짐의 높은 정밀도는 복잡한 포토샵 같은 편집 툴 없이도 고난이도의 이미지 매핑을 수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나무가지나 머리카락처럼 섬세한 디테일이 중요한 영역에서도 거의 완벽한 segmentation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기존 이미지 매핑이나 포토샵의 매뉴얼 작업과 비교했을 때 짐은 AI 기반으로 자동화된 고정밀 마스크를 생성하기 때문에 작업의 효율성과 정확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네요. 근데 짐을 여기 논문에서 보면은 기존의 이미지 프롬프트를 가지고 이렇게 이미지와 프롬프트인데 SAM 기술은 한 요 정도 수준이에요. 실제로 보면은 이 segmentation을 제가 메타에서 작년부터 해서 계속 데모 버전을 보면은, 그런데 짐, 네이버에서 개발한 이 짐은 여기 보십시오. 이 공룡 요런 부분들 굉장히 미세하죠. 이거는 듬성듬성 다 사라지잖아요. 여기도 보세요. 머리카락처럼 나무 가지 하나하나, 머리털 하나하나가 살아 있습니다. 요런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정밀하게 인식을 해줍니다. 여기 보면 떨어져 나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그렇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기는 뭉텅거려 가지고 그냥 다 하는데 여기도 보면 머리카락까지 다 미세하게 그렇게 segmentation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기존에는 이런 거예요. SAM이 공간이 나무 가지와 잎 사이에도 여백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백이 있는데 이 부분이 안 된다는 거죠. 기존의 기술은 이런 형태로 뭉쳐가지고 뭉개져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런 작업을 결국 섬세한 작업들을 다 포토샵에서 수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노동 작업을. 여기도 보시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새 집이 되잖아요. 여기 지금 이렇게 뭉개져서 대충 이렇게 됩니다. 보통 보면은 보통 그렇게 되는데 이 짐으로 하게 되면은 새 집을 짓는 가지, 가지, 나무 가지가 다 나타나죠. 여기에서도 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는 나무 가지가 이런 식으로 지금 기술은 되는데, 저 보세요. 완전히 다르죠. 뭉개진 건데 통째로 이렇게 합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게. 그런데 여기는 보세요. VVV 이렇게 되면은 아주 작은 미세한 것까지도 위치 추적이나 인식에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완벽하게 이렇게 하죠. 여기는 이렇게 이빨 빠지듯이 이렇게 돼가지고 제대로 완벽하게 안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보세요. 요 나무 사이사이에 있는 하늘의 공간, 그 부분까지도 다 체크, 다 인식을 하잖아요.
그 정도로 좋습니다. 지금 이 기술이 활용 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머리카락 이런 섬세한 것까지 전부 다 이렇게 인식을 해서 분리를 해내면은 이 마스킹 하는데 수동으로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면은 전문가 수준이에요. 머릿결까지 이렇게 인식을 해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머릿결 하나하나까지 인식을 할 정도니까 이거 포토샵을 쓰는 부분도 아주 숙련도가 높으신 분 아니면은 제가 봐서는 이렇게 하기 힘드실 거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그냥 뭉개져 가지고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아주 이렇게 머리카락 결이 섬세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이 신호등에 여기서는 이렇게 딱 전체적으로 뭉개 가지고 그냥 하는데 여기서는 아주 세세하게 점까지 도트식으로 내는 거죠. 여기도 보세요. 이 불꽃놀이 축제 하는데 불꽃놀이 하는 부분에 이 폭죽, 아니, 이 화약이 터지는 그 섬세한 것까지 이렇게 인식을 해내고요. 요런 데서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죠. 요 보세요. 자전거에 요 섬세한 바퀴 휠과 축 요런 것까지 다 인식을 분리해서 하잖아요. 여기서는 아예 인식도 안 되는 자전거도 인식이 되고, 아직까지 100% 완벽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이 정도면은 굉장히 상업적으로 이용하는데 또 큰 부담이 없을 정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머리카락 보이시죠? 아주 섬세하게 이제 이렇게 쭉 나가는데 실험을 정량적인 결과를 해서 쭉 나오는데 짐이 정확도가 여기 보세요. 포인트 박스가 점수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죠. 여기도 보면 68, 77 이런데 여기는 31. 정량적인 결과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성적인 샘플에서도 보면은 이 짐은 이 나뭇가지를 할 때 이렇게 가지 하나하나를 다 분리를 해주잖아요. 여기서도 딱 옷만, 상의만, 여기서는 사람 전체로 인식하고 상의로 인식하더라도 좀 정밀도가 떨어지는 인식인데 샘에서는 여기 아주 이 해파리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 짐이 실제 이미지에서 이 segmentation을 제가 Stable Diffusion을 많이 써봤거든요. 이거를. 왜냐하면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가구를 바꾼다든가 이 틀은 똑같은데 가구의 색상을 바꾼다든가 이런 역할을 할 때 이 segmentation을 쓰거든요. 그걸 제가 작년에 상반기에 많이 이용을 해봤습니다. 영상으로 소개도 하고. 여기도 보면은 이 망 정밀하죠. 진짜 훌륭합니다. 저는 우리 국내에서 이런 기술을 개발하는 게 드러나는 게 적어서 트위터에서도 우리 연구원들이 하면은 꼭 공유를 하고 뭐 조회수는 많지 않아도 알립니다. 자랑스러워서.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공룡의 뼈가 아주 세세하게 정밀하게 분리가 되죠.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의료 이미지에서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의사분들이 판단하기가 모호해지잖아요. 근데 이런 초정밀도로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좋겠죠. 의료 분야에서도. 이런 기술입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좋아서 뭐 한 가지 기술을 가지고 좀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뭐 여러분이 뭐 짧게 보시는 거하고는 상관없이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이 네이버의 기술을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100% 다 우리 한국 연구원들 분이, 이 청년들이 이 멋진 기술을 개발한 것을 보면서 사실은 이 영상을 소개를 하면서 저 혼자서 감동하면서 즐기고 있는 건 중입니다. 사실 영상 제작하고는 큰 관계없이 여러분들도 한번 국뽕에 차서 한번 감동에 젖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 더 좋은 소식, 새로운 정보, 그리고 정확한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